시월 이십구일 훈장님 인사드립니다. 음, 한 이 주 정도 좀 강하더니 오늘은 크게 뭐 이렇게 종목들이 많이 나오진 않죠. 어, 또 금요일 또 마지막 장이고, 어, 십일월로 이제 넘어가기 때문에 또 그런 것 같기도 한데, 어, 어쨌든 오늘 해야 된 건 이제 아카바이오 파마하고 이제 엑셀라 이제 이 정도인데, 어, 아카바이오 같은 경우는 이제 처음 이 상승할 때, 어, 따라잡은 사람들은 이제 같이 올라갔을 거고, 어, 항상 이제 전고점까지는 이제 때려주니까, 어, 그런 고려하면서 이제 드실 분 드실 부분이 있을 거고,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게 너무 이제 하단에서 이제 올랐기 때문에, 어, 이 윗단까지 올라가는데 오늘 좀 못 따라갔습니다. 이거는 저는 이 돌릴 때, 어, 예, 좀 편안하게 좀, 어, 우선은 먹고, 그 다음에 이제 디브이비 같은 경우, 어, 디브이비, 엑셀라 같은 경우는 이게 좀 밀려가지고, 좀, 어, 밀렸죠. 일 점 구칠. 그래서 일 점 구칠 그 밀리는 부분에서 해가지고, 어, 조금씩 이제 분할을 해가지고 평타를 해가지고 먹고 나왔습니다. 이제 오늘 뭐 두 가지 외에는, 어, 크게 뭐, 어, 나오는 종류가 없기 때문에, 어, 또 이렇게 쭉 가다가 또 이제 갑자기 또 한 종목 확 튀어나오는 종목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건 계속 지켜봐야 되고, 어, 속 편하게 그냥 장중 매매로 넘어가는 게 좋습니다. 예, 금요일이고 이러니까, 어, 그 장중에 일 등주로 튀어나오는 게 있으면 그 일 등주, 어, 기법대로 하시고, 어, 지금 이제 아카바이오 파마 같은 경우가 이제 치고 갈 거냐 내릴 거냐, 어, 좀 애매하거든요, 이게. 예. 어, 뒤, 뒤쪽은 이제 힘으로 올려야 되는데, 어, 이미 이제 한번 쳤기 때문에 이 친해가, 어, 상승 연장선상에서 한번 더 올라갈 거냐, 아니 빠지면서 한 이 정도까지 좀 쭉 빠지면서 한 더 이제 약간의 반등을 줄 거냐, 어, 그런, 어, 그 두 가지 어떤, 어, 방법들이 있는데, 어, 그냥, 어, 금요일 장에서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거기 장중에, 어, 나올 때, 어, 그때 이제 하시면 될 것 같고, 어제는 이 인스피라하고 디지털 이게 일 등주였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그 일 등주 나왔을 때, 아홉 시 반 때 일 등주 나왔을 때, 쭉 나올 때 이, 이런 때 이제 좀 돌파할 때 따라가 가지고 좀 드셔야 되는 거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인스피라, 인스피라가 뭐, 인스피라가, 인스피라가 이제 정상적으로, 예, 튀어오를 때 여기하고 여기하고 이런 데 이제 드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어, 저희가 먹는 거는 이 상승하는 구간에서의 어떤 음, 뒷단계를 먹는 거고, 이 어떤 전구를 뚫지 못하고 빠질 것 같은 경우는 어, 이건 또 별개의 문제거든요. 이거는 이제 어, 내려올 때 어떤 세력선이 보이는 거면 되는데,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쳤던 애가 뒤에서 다시 올린 거거든요. 그럼 이런 건 대응하기 힘듭니다. 그러면 어떤 패턴이나 자기가 지지의 어떤 힘을 볼 수 없는 경우는 물론 이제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보는 게 있긴 있는데 어, 들어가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디지털 같은 경우도 어제 이제 어, 만약 일 등주로 이제 따라잡아야 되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 제가 이제 일 등주가 들어갔을 때도 저 같은 경우는 어, 여기하고 여기 들어갔거든요. 그 다음에 이 올라가면서 이 뒤는 안 했는데 그걸 왜 안 했느냐? 그건 제가 이제 항상 이야기 드리는 거 있죠. 이 상승할 때의 어떤 형태들에 의해서 어, 들어가야 될 유형이 있고 들어가지 말아야 될 유형이 있는데 어, 그걸 좀 알고 이제 접근을 했어야 되는 거고요. 그다음 뭐 뒤에 뭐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거 이런 게 있는데 이런 건 좀 쉽지는 않았습니다. 이제. 어, 그리고 이제 인플렉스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슈팅 나온다고 어, 하고, 중간에는 이제 제가 이제 어, 뒤쪽은 매매하지 말라고 했는데 이제 슈팅 나왔더라고요. 어, 뒤쪽에 이제 슈팅 나왔던데 어쨌든 이 장전의 매매는 일 등주가 되지 않는 이상은 어, 장중으로 돌았을 때는 어, 조심하는 게 좋습니다. 이런 것들은. 그래서 어제는 어, 제가 이야기 드렸던 갈레라하고 인플렉스를 이제 장전, 그 다음에 장중 튀우는 거 해야 되고, 오늘 아카바이오 파마가 일 등주였기 때문에 이제 그쪽을 잡아 나와서 이제 하는 게 맞았고요. 그 다음에 장중에 나올 때, 어, 그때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이 녹화하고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